겨울이 되면 이제 이 성탄절과 같은 이런 소위 빨간 날이 쉬는 날이고 노는, 노는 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디 멀리 여행 가기도 좋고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참 이곳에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 찾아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많이 찾는 해외 여행지가 어디 있을까요? 겨울이 되면은 좀 따뜻한 나라로 많이 가겠죠. 그래서 뭐 필리핀도 가고 베트남도 가고 말레이시아나 사이판 그리고 괌과 같은 곳으로 아마 여행을 갈 겁니다. 어, 저는 아직은 가본 적은 없지만 괌에 가면 아주 재미나고 신나는 즐거운 볼거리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아주 신기한 박물관이 하나 있다고 해요. 그, 그곳이 어디냐면 이제 그 요코이 쇼이치라는 일본 사람의 어떤 이 쓰던 물건들이 있는 박물관이에요. 이 사람은 일본 군인이었는데요. 태평양 전쟁 당시에 괌에서 미군에 맞서 싸웠던 일본인 병사입니다. 이 여러분 보시기에, 아, 사진 지나갔네요. 여러분 보시기에 조금 젊은, 젊은 얼굴, 이 모자 쓰고 있는 사진이 이제 그 부대 있을 때 찍었던 사진이고, 요, 이 수염 이렇게 더부룩하게 난 요 사진이 이제 발견되었을 당시의 사진이에요. 요코이 쇼이치라는 사람은 이제 미군하고 일본군하고 괌에서 전투를 벌였을 때 이제 일본군이 미군에게 패하게 되니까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 이후로는 어 이제 괌에 있는 밀림 속으로 들어가서 숨어 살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 동안 살았냐면 무려 이십팔 년이 넘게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도 단 한 명도 없는 상황에서 밤낮으로 혼자 먹을 것도 해결해야 되고 사람들한테 들킬까 봐 숨어 지내면서 그렇게 무려 이십팔 년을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에 현지 주민들에 의해서 발각이 됐는데요. 먹을 게 없어가지고 배가 고파서 한 폭포 인근에 있는 강가에 먹을 걸 구하러 나갔다가 그 그물에 걸려가지고 이제 현지 주민들에게 붙잡혔어요. 그래서 현지 주민들은 그 사람이 일본 말을 쓰는 걸 보고 이렇게 말을 해줬대요. 이제 일본은 이미 패망했고 그리고 전쟁은 다 끝났다라고 말을 해주었는데도 요코이 쇼이치는 계속 자신은 항복을 하기보다는 차라리 죽겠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했다고 합니다.
일왕을 위한, 그러니까 자신이 섬기던 조국의 왕을 위한 대단한 충심과 항전의식이 있어 보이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사실 이 사람이 밀림에 들어간 이유는 혼자라, 혼자라도 항전을 하겠다라는 어떤 굳은 결심과 의지라기보다는 그냥 미군이 너무 무서웠고, 그리고 더 이상 싸우기 싫어서 그래서 숨어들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혼자서라도 전투를 계속하고 전쟁을 이어갈 마음이 있었다면 이 사람이 이십팔 년 동안 사람 눈에 한 번도 안 띄고 그렇게 숨어 있을 리가 없잖아요. 한 번이라도 나와서 총질이든 칼질이든 돌팔매질이든 뭐라도 한 번 했을 텐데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무서워서 숨은 거예요. 그리고 무려 이십팔 년이나 시간이 흘러서 세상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여전히 천구백사십사 년의 여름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혹시나 우리 중에 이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바라보시겠습니까? 자기 고집으로, 자기 판단으로 그렇게 됐으니까 우리가 뭐 할 말이 없지, 뭐 자업자득이지 이렇게 생각하실까요? 아니면 그 잃어버린 청춘과 세월이 딱하고 안타까워서 아이고 저 사람 이제 어떡하나 이렇게 불쌍하게 여겨주실 건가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다른 사람이 불쌍하게 보일 때는 언제일까요? 만약 우리가 누군가에게 어떤 연민이나 긍휼의 감정, 안타깝다는 슬픔의 감정을 느꼈다면 그 느낌의 근거가 무엇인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인터넷을 이렇게 컴퓨터로 보다 보면 꼭 그 자기 이름을 로그인하는 그 자리에 조그만한 광고창이 있는 걸 봅니다. 꼭 그 자리에 꼭 그렇게 이렇게 불쌍한 누구의 아침을 챙겨주세요, 누구의 뭐 등굣길을 챙겨주세요 하는 그런 광고가 나와요. 그래서 뭐 어느 날 종세는 엄마가 없어졌습니다 뭐 이러면서 그런 광고를 보면 막 가슴이 막 좀 되게 불편해요. 꼭 또 그런 광고를 볼 때 제가 맛있는 과자를 먹고 있을 때 그런 광고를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럼 되게 미안해요. 이렇게 미안하고, 아, 저 우리 딸도 여덟 살인데 저 제가 아홉 살, 열 살인 애가 할머니 병수발하고 엄마, 아빠 이렇게 밥 챙겨주고 이렇게 고사리 손으로 찬물로 이렇게 막 빨래하는 거 이런 거 보면은 마음이 미어집니다. 근데 그 불쌍하다는 느낌의 근거는 대체 뭘까요? 그냥 돈이 없어서, 몸이 아픈 사람이 불쌍해 보여서, 아니면 어떤 그에 상응하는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의 처지가 안타까워서?
그 우리 국어사전에서는 불쌍하다라는 이 말의 정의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처지나 형편이 어려워서 애처롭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떤 존재의 가치가 합당한 대우를 받지 못할 때, 어떤 존재가 그 존재에 마땅한 이 가치에 합당한 대우를 받지 못할 때, 그리고 그런 사실을 알지도 못한 채 무지하게 살아가고 있는 모든 상황이 불쌍하게 여겨질 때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바로 요코이 쇼이치처럼 말이죠. 이 사람은 젊음을 다 날렸어요. 젊음을 다 날렸어요. 이 사람은 더 이상 군인도 아니고 일본이 얼마나 경제대국으로 성장했습니까? 그런데 이 일본의 발전된 경제력을 누리며 살아가는 일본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괌에 거주하는 괌의 현지인 원주민도 아닌 그 누구도 아닌 사람이 되었어요. 이 사람은 이제 어딜 가도 이방인입니다. 그래서 세월을 잃어버린 그의 처지와 현재를 인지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형편을 볼 때, 아, 저 사람 참으로 불쌍하다, 안타깝다라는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모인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연약한 모든 몸과 마음을 고치신 이유는 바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불쌍하게 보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불쌍해 보이는 그들을 위해서 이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뭔가 사람이 불쌍해 보인다 하면 가난하거나 몸이 아프거나 이렇게 힘든 일을 하고 있는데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 보이는 어떤 열악한 처지에 있어 보이는 그런 사람이 불쌍하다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불쌍하게 보시면서 이들을 가르치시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이들의 몸과 마음의 병을 고치셨어요. 뭐 몸 이렇게 질병이 있는 거 고치는 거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마음의 병도 아이고 측은하다 이렇게 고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신 이유가 이 사람들을 불쌍하게 여겨서, 아, 우리는 잘 이해되지 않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목자 없는 양이기 때문에 어디를 가야 될지 알바, 갈 바를 알지 못해서 항상 헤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삶이. 그러니까 고생하고 기진했다 그랬습니다. 몸에 힘이 다 빠져버린 거예요. 더 이상 어떻게 뭘 할 수 있는 여력도 없고 능력도 없고 의지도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린 거죠. 이 사람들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손이라고 하는 이 유대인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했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배를 드린다고 했지만 그들의 예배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하나님이라고 여기는 정말 목자 없는 양 그 자체였습니다. 예수님 보시기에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 아는 지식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리고 짙은 영적 무력감에 빠져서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그들의 삶에 천국의 기쁜 소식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현실 속에서 당장의 하루를 살아내기 위해 필요한 영혼과 육신의 건강이 중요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셨던 것입니다. 돈을 줄 수 없어서 돈을 안 주셨던 것도 아니고요. 먹을 것이 이렇게 예수님 능력으로는 만들어낼 수 없는 엄청난 것이기 때문에 안 주셨던 게 아니에요. 이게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이 일들을 가장 먼저, 가장 많이, 가장 오래 하셨던 것이죠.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든 것은 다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특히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삼십일 장을 보면 지으신 모든 것들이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심히 좋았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신 후에 보셨을 때 세상은 그 존재 자체가 아주 좋은 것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얼굴 한번 보실래요? 존귀하게 생기셨나요? <laughs> 보기만 해도 지금은 웃음이 나오고 너무 좋죠. 네. 완벽하게 창조된 존재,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최고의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로 끊임없이 거짓말로 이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오해하도록 거짓말을 하고 잘못된 행동을 해서 계속해서 죄를 짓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마치 홍길동처럼 되었어요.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부르지 못하는 우스꽝스러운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해 주신 우리의 존재 가치를 잃어버리고 그 의미에 대한 기억조차 희미하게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의 존재는, 이거 제가 막 벤츠를 좋아해서 이런 얘기 하는 건 아닙니다. 이억이 넘는 벤츠를 우리가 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기분 너무 좋지 않을까요?
아닌가요? <laughs> 이억이 넘는 벤츠를 여러분이 새로 사셨어요. 새로 사셨는데 이 벤츠가 얼마나 잘 달리는지, 의자에 앉았을 때 얼마나 폭신폭신한지, 이 차를 가지고 내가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어디를 여행하고 이 차를 타고 어떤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어떤 기대감과는 전혀 상관없이 이억이 넘는 벤츠를 가지고 라디오가 잘 나오나 안 나오나 그것만 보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우리의 존재 가치를 잃어버린 건 그런 느낌입니다. 라디오는 여기 오일장 가가지고 그 만물상 하시는 분들이 파시는 삼천 원짜리 라디오만 사도 잘 나옵니다. 그런데 이억이 넘는 차를 사가지고 라디오가 잘 나오나 안 나오나 그것만 전전긍긍 한다면 그 사람은 바보예요. 그 가치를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존재를 바라볼 때 바로 그런 눈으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어, 이 목자 없는 양떼와 같은 무리를 보셨다라는 그 느낌은 바로 이 느낌이에요. 참된 진리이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인지도 모르는 채 죄에 이리저리 휩쓸려 다니는 유대인들의 모습, 불쌍하게 여기셨던 것입니다. 아이고, 저렇게 살면 안 될 텐데, 저렇게 살다가 저 마지막에 끝에 죽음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 어떡하지? 불쌍하게 보신 거죠. 인간의 그 죄 때문에 가장 아름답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답고 좋았던 우리들의 삶은 불쌍하고 가련한 것이 되었습니다. 스스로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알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마치 길을 인도할 목자가 없는 양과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러한 우리 인생에 오직 예수님만이 변하지 않는 가치 진리가 되시고 예수님의 말씀과 십자가 은혜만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합니다. 그러나 이런 사실을 아무리 알려줘도 우리는 마치 일본군이었던 요코이 쇼이치가 그랬던 것처럼 진실을 진리로, 진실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에 마음을 빼앗겨 이리저리 방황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변해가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변하지 않는 유일한 가치이신 예수님만을 날마다 붙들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으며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도 없습니다. 바로 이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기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사단 마귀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사실을 감추고 우리를 지옥에 떨어뜨리기 위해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위해 친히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이 세상은 절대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힘들다고 말할 때면 항상 듣는 레파토리가 있죠. 내가 너보다 더 힘들다. 저 내가 아는 사람 너보다 더 힘들어. 너보다 더 힘든 사람 많으니까 종세야 우는 소리 하지 마라. 징징거리지 마. 이런 이야기들이 제 귀에 들려올지 모를 그런 세상이죠. 세상은 얼마든지 세상이 원하는 가치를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모진 평가를 해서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리고 세상이 원하는 그런 사람만을 가치 있는 존재라고 여기고 존중할 겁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갖지 못해서 몸에 병이 있어서 형편이 뭔가 좀 측은하게 보여서 우리를 불쌍하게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갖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모르고 모르고 살고 있는 이 현실이 안타깝고 불쌍해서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에게 이 일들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심령과 이 세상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의 가치를 따라다니는 우리의 긍휼함을 예수님은 긍휼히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그 우둔함과 무지의 끝에 반드시 영원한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 때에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소명과 비전을 성취하는 복의 통로 그 자체로 살아갈 수 있음에도 그걸 모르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인간의 모든 이 무지함과 연약한 모습들을 불쌍하게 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기꺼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오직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사랑과 그 사랑의 표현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 때문입니다. 사랑과 은혜는 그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전할 수 있습니다. 그 가치를 알기에 필요를 느끼는 사람도 눈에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 한 남성의 이야기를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인도에서는 다친 아내가 험준한 산을 넘어 병원에 가지 못해 끝내 숨지자 산을 깎아 옮긴 남자가 화제가 됐습니다. 무려 이십이 년 동안 죽은 아내를 그리워한 남편의 사랑이 영화 같은 일을 만들어낸 건데요. 마운틴맨으로 알려진 이 남성의 사연을 담은 영화가 실제로 제작됐습니다.
손에 망치를 든 남성이 비장한 모습으로 험준한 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인도 시골 마을의 청년 다시랏 만지는 어여쁜 아내를 맞아 신혼의 단꿈에 젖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험한 산길에서 미끄러져 다쳤는데 험준한 산에 가로막혀 병원에 가지 못해 숨지고 말았습니다. 만지는 다시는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게 하겠다며 망치와 정을 들고 산을 깎기 시작했습니다. 불가능한 일이라고 모두 말렸지만 만지는 홀로 산과 외로운 사투를 벌였습니다.
वो हरवाही भी करते थे। तो आठ बजे से लेके एक बजे तक हर जोतना, और आठ बजे के पहले चार बजे भोर में आ जाते थे।
मर जाएगा ऐसे करते करते तुम। तो उका बोलते थे बाबा कि हम कभी नहीं मरेंगे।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산을 깎고 생계를 위해 농사를 지은 뒤 어두워질 때까지 또다시 산을 깎는 일이 날마다 반복됐습니다. 그 어떤 도움이나 지원 없이 무려 이십이 년 동안 홀로 망치와 정만으로 산을 깎은 결과 기적처럼 길이 만들어졌습니다. 길이 백십 미터, 폭 팔 미터의 길입니다. 마을에서 병원까지의 거리는 기존 오십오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로 단축됐습니다.
छेनी हथौड़ी यही है। देखिए, जब पहाड़ में काम लगाने लगा ना, तो हमारा बकरी तीन गो है, तीन गो बेच करके ये हथौड़ी छेनी लाए।
오직 아내에 대한 사랑으로 불가능을 가능하게 한 다시랏 만지. 그가 만든 길 덕분에 마을 주민들은 병원과 학교에 편하게 다닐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젊은이들은 직업훈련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엄청난 이야기죠? 이 할아버지는 아내를 잃은 자신과 혹시라도 똑같은 고통을 겪을지 모르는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들이 고통당하지 않도록 혼자서 무려 이십이 년 동안 망치하고 정 하나만 들고 돌산을 깎았습니다. 단순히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서러운 마음에 오기로 산을 깎았던 것이 절대 아닙니다. 병원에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이들의 마음, 무언가를 배워서 미래를 준비하려고 해도 너무나 먼 길을 돌아가야만 했기 때문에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청년들의 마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려고 해도 도저히 갈 수 없었던 사람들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이 할아버지는 홀로 이십이 년 동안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이 엄청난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비록 이 영상에 나온 할아버지가 그리스도인은 아니었을지 모르지만 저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셨던 것이 이분의 마음과 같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배가 고파본 사람이나 상처를 입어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상처의 아픔과 기쁨을 이해할 수 있고 또 그 아픔을 가장 잘 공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아픔과 어려움, 그리고 우리 삶의 끝에 마주하게 될 죽음이라는 두려움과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그분도 우리와 동일한 인간의 몸을 갖고 계셨고 가난을 겪으셨으며 온갖 차별과 배신과 아픔을 겪으신 분이시고 심지어 죽음까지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 모든 고난을 기꺼이 감당하셨습니다. 기꺼이 아기의 몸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가올 재림의 날에 우리를 위해 이곳에 다시 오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탄의 아침인 오늘 우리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채우실 예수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우리의 지친 마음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다가올 주님의 날이 올 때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도 서로를 불쌍히 여기며 긍휼히 여겨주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이 여기 이 자리에는 우리 어린이들, 청소년들이 좀 있는데요. 적어도 오늘은 엄마 아빠한테 혼나지 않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혹여라도 엄마 아빠가 그 반찬을 맛없게 하든지 아니면 크리스마스 선물 준 게 마음에 안 들어도 엄마 아빠를 불쌍히 여겨주는 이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수고했구나. 아, 고생했구나. 긍휼히 여겨줄 줄 알아야 우리도 긍휼히 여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도 그 아픔과 실의에만 빠져 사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다른 누군가를 위해 헌신했던 한 할아버지와 같은 이 사랑과 헌신의 삶을 우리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를 긍휼히 여기면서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삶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로서 예수님의 귀한 사랑과 헌신에 합당한 주의 제자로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남은 날들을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받은 그 사랑으로 이웃을 불쌍히 여길 줄 아는 사람으로 거듭나는 제일교회, 광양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탄의 기쁨은 우리에게는 기쁜 소식이고 행복한 소식이지만 죽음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는 얼마나 어려운 발걸음이었을까 우리가 감히 생각, 생각해 봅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에게 오신 그 발걸음을 헛되이 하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받은 은혜와 사랑을 마땅히 나눌 줄 아는 겸손하고 착한 마음을 가진 우리 광양제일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지치거나 낙심하지 않도록 언제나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